Se disséssemos que uh, era melhor jogar com, com o Brasil com, com Neymar do que sem, do que sem Neymar.
모두의 마음을 벤투 감독이 말해준 것 같은데요. 기적 같은 십육 강 진출을 이뤄냈지만 기다리고 있는 상대는 피파 일 위 브라질. 브라질이 어떤 나라냐 다 알고 있겠지만 월드컵 우승 다섯 번에 이천이 년 우승 이후에 팔 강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는 강팀입니다. 하지만 이번 십육 강전 기세만큼은 한국 선수들도 만만치 않습니다.
Mas num jogo teremos mais do que num campeonato. E é esgotá-las. É esgotá-las. Amanhã dá-nos igual a nós nada teremos a, a perder. Nada, absolutamente nada. Só a ganhar.
뭐 축구 결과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가지고 있는 것도 며칠 동안 잘 준비해서 최선을 다해서 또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.
당연히 힘든 경기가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준비한 걸 다 보여드리면 좋은 결과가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네, 자신 있습니다. 같은 사람이니까 네. 부딪혀 봐야죠. 네.
십이 년 만에 이룬 십육 강, 사상 첫 원정 팔 강에 진출하겠다는 투지를 불태우고 있는데요. 브라질도 한국을 그저 만만한 상대로만 생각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
Eles passaram dentro de um grupo muito difícil, né? Então tem todo o nosso respeito. O Son, o Lee, o Lee, o Lee é um, é, é um, é um jogador muito técnico, né? É um jogador já experiente, uma qualidade técnica incrível, como todo. E por isso nós estamos trabalhando no dia a dia para minimizar esse tipo de situação.
사실 브라질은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악재를 만났습니다. 간판 스트라이커 네이마르가 발목 부상을 입은 겁니다. 부상 당시 눈물까지 흘리기도 했던 네이마르는 십육 강전 출전이 힘들 것 같다는 우려가 있었지만 놀라운 회복 속도를 보이며 이번 경기 출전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. 네이마르도 남다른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. 지난 삼 일 연습에 모습을 드러낸 네이마르 핸드폰 배경화면에 월드컵 우승컵이 포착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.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도 한국과의 경기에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. 이런 브라질을 응원하는 사람이 한 명 더 있는데 바로 브라질 축구의 전설 펠레입니다. 펠레는 천구백오십팔 년과 육십이 년, 칠십 년 이렇게 세 번에 걸쳐 월드컵을 우승으로 이끈 국민 영웅인데요. 암투병 중임에도 이번 경기를 함께하겠다며 브라질 선수들을 응원했습니다. 하지만 펠레 하면 유명한 게 또 있죠. 바로 펠레의 저주. 펠레가 경기를 예상하면 정반대의 결과가 나온다는 건데요. 천구백팔십이 년 스페인 월드컵에서 브라질은 최강이며 적수는 아르헨티나, 스페인 정도라고 했는데 세 팀 모두 조별리그에서 광탈했고요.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 월드컵에선 우승 후보로 콜롬비아와 독일을 꼽았고 브라질은 자격이 없다고 했는데 콜롬비아는 일 라운드 탈락, 독일은 팔 강 탈락, 브라질이 우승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선 브라질을 보고 일 라운드도 통과하기 힘들다고 했는데 전승으로 우승했습니다.
이런 펠레가 에스엔에스에 다시 월드컵 트로피를 가져오라며 글을 올린 겁니다. 십육 강 승리가 간절한 한국 팬들은 펠레의 저주가 이번에도 통하길 바라는 마음인데요. 상대 전적 일 승 육 패에 지난 유월 친선 경기에서 오 대 일로 완패했던 쓰라린 기억이 있지만 어쨌든 일 승 승리를 한 기억이 있는 만큼 포기하지 않는 투지로 이번 브라질전에서도 좋은 경기 펼치기를 응원합니다.